얘들아, 여기 와서 템 먹어. 여기, 여기, 여기. 하나는 그냥 쳐 나갔어? 먹지도 않고? 아, 그러고 보니까 아니야, 얘네 스킵 안 하면 얼마 뭐라고 하는데 전에 없나, 겁나 혼났어. 나 한 번 스킵 안 했다가. <laughs> 작년에 작년에 스킵 안 하고 멍하니 난 그 인던을 처음 갔거든. 그래서 내가 그 인던을 처음 갔으니까 멍하니 쳐다보고 있었다? 이야, 이러면서 동영상 보고 있었는데 <laughs> 겁나 뭐라 하더라고. 아, 스킵 좀 하라고 막 이러면서. 응? 아, 하드를 갔다 왔어야 되는데. 응? 다른 사람을 위해서 스킵 좀 하라고. 응? 막 그러면서 겁나 뭐라고 했어 그때. 빠르, 재사용 대기 시간 사 초 감소. 홀딩 중 고대의 기운을 획득할 수 없지만 홀딩을 끝까지 모두 완료할 경우 정령의 구슬을 한 개 획득해. 홀딩 중 이속 십 퍼센트. 이거 이속 재사용보다 이속 좀 해야겠다. 하드 한번 갔다 올까 여기? 하드 매칭. 잠깐 기다려봐서 아니면 말아야 가야지 뭐 그냥. 오예. 수락 수락 수락. 가자 가자 가자. 오예. 응? 아까 하드 했어도 됐나봐. 전사 있다 전사.
모두 감염되었습니다.
말 걸어.
부디
응, 한 명만 걸어도 된다. 전사 뒤에 가만히 서가야지. 오, 카드 언니 있다, 카드 언니. 아르카나. 얌전히 가면 돼. 야, 얘들아, 때려!
어휴, 언니 겁나 화려하다. 놀아야지. <laughs> 길 어디야? 이쪽이야, 이쪽. 어디가? 아, 거긴 왜 가는데? 여기 뭐, 뭐 있어? 어, 길도 아닌 데로 오고 그래, 자꾸. 이 사람들이. 음흠. 이렇게. 아이, 여기 지도 보면 뻔한데. 음. 아이고. 겁나 열심히 싸우는 것 같지 않아? 혼자 막 스킬 막 애들 뭐 계속 불러내는데 딱히 실속은 없어 보여. <laughs> 딱히 실속은 <laughs> 그다지 없어. 달려고! 아, 나한테 왜 그래요? 저기 쟤는 누구랑 싸우는 거야? 어디서 누구랑 싸우고 있는데 딴 데서 싸우는 것 같고. 카드도 한번 할 거야. 응. 근데 카드 생각보다 손도 많이 가고 조금 힘든 것 같아.
아, 이거는 왜 저기가 아니고 마우스로 클릭해야 되는 거지? 그건 참 불편하시네. 일로 와, 일로 와. 사 번. 그쪽이야? 응, 이쪽이야? 딱, 아, 그 스킬이 난무하니까 살짝씩, 음, 와, 우리 전사님이 그냥 이러면서 따라다녀야지. 쫓아다니기 힘드네. 이쪽인가? 거기 아닌데요, 아저씨? 아저씨, 거기 아닌데. 아이, 진짜. 빨리빨리 친구들인데, 어, 나름, 음, 미지의 지역을, 음, 가고 싶어하는 성격인가 봐. 아이고, 딴 데 클릭했네. 뭐 아무것도 없어. 응? 아무것도 없다고, 친구들아. 상자가 전에는 꼬박꼬박 있었거든? 이런데? 근데 상자가 없어졌다? 저놈이 실컷 여기 들어와 놓고 지는 그냥 간다. 무시하고. 에이, 진짜. 일로 가자, 그냥. 아, 또 그냥 가. 거기 또 따라가니? 에이, 정말이지.
가자 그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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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는데. 뭐 아무것도 없구만 이것들이. 여기까지 왔는데 아무것도 없어. 아, 그 길이 궁금해서 들어온 거야? 음. 비밀 길이나 상자가 가끔 있어. 얘기해주자면. 안 들리겠지만. 도대체 오늘은 채팅창이 왜 안 되는 거니? 나? 난 이미 갔다 왔는데. 얼음! 얼음, 얼음! 전사 쫓아다니기 힘들어 죽겠네. 내 뒤에도 생겼다. 내 뒤에. 놔두고 막 간다 막. 내가 얼마나 저번에 혼났으면 그런 말을 하겠어. 진짜 그때 겁내 짜증 부렸거든. 파티 사람들이. 나 스킵 한 번 안 눌렀다고 얼마나 혼났는데. 응? 다 경험에서 우러나온 말이야. 그냥 괜히 하는 말이 아니라고. 근데 얘네들은 스킬을 안 쓰니? 이상하다. 저기 쓰는 애가 없네. 주머니.
이것들이 퀘스트를 하네. 에이, 진짜! 그냥 가면 다냐? 아, 이것들이 퀘스트도. <laughs> 아니, 얘네들이 퀘스트도 안 하고 그냥 막 가. 이상하다. 나 왜 그 씨앗을 못 집지? 응? 나 왜 씨앗을 못 집지? 아니야, 아니야. 그냥 죽는 거야. 전사는 집었는데. 얘 그래서, 그래서 잡은 거지? 고블린? 와, 고블린도 만났네. 웬일이야? 아우, 마리린. 마리린. 음, 음. 아이고야. 완성됐어? 여기 있어, 얘들아. 응? 어디 갔어? 자꾸 어딜 이렇게 튀어? 또 한 군데 있더니 걔 어딜 이렇게 다 왔다 갔다 한대? 이것들이 계속 싸돌아다녀서 그러는구만. 아이코! 거미 벗어나, 범위 벗어났다고 생각했는데.
아이코, 내가 맹독 사이를 들어왔네. 아이, 잠깐만요. 이, 이 남았어. 이 진짜 아무리 봐도 밀리한테 너무 안 좋아. 스킬들이 보면 이 뭐 여기 애들이 쓰는 스킬이 밀리가 피할 시간을 안 주는다고 해야 되나? 원거리나 피하면서 깨-, 이걸 딜하지. 이봐, 얘 카드 가까이 붙어가지고 죽을 똥 살똥 하잖아. 어? 깜짝이야. 뭐지? 왜 하드는 스킵 불가냐?
오염의 군은 완성되었다.
우리 아까 일 번은 스킵했잖아.
모두 썩어가리라.
하드는 스킵 불가야, 왜?
지독하군요. 위험하니 뒤로 물러나세요.
썩을 놈이 끝에 와가지고 이때까지 가만히 있다.
더 이상 퍼지기 전에 봉인해야 합니다.
원거리가 셋이, 아니, 그 근거리가 둘이 있으니까 둘이 죽을 둥 살똥하네.
아, 다행히 성공한 것 같습니다.
저, 저, 쟤 겁나 아파, 진짜. <laughs>
악마들은 왜 이런 짓을...
쟤 말고 이 다음에 가는 인던에서 나오는 애가 더 아픈 것 같아.
빛과 어둠이 함께할 수 있는 길은 없는 걸까요?
근접한테 진, 근접 진짜 붙기 힘들어.
저에겐 악마의 피가 흐르지만 빛의 사제로서 사람들을 돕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지금처럼.
네네. 그래요, 그래요. 알았어요. 빨리 가. 왜 하드는 스킵 불가니, 근데 도대체? 뭐, 뭐 어디서 잡았어? 야, 뭐, 뭐 어디서 잡았냐? 이쪽인가? 여기 있다. 와, 지팡이 장갑 두 개나 나왔어. 웬일이니? 이야. 아싸, 신난다. 영웅 모험에서? 치, 지팡이가 쓰는 지팡이가 아니잖아? 장갑만 나왔네. 아, 그 지팡이가 아니었어. 그 지팡이가 아니고 그거였어, 그거.
이거 모험의 서에 넣는 지팡이였어. 모험의 서에 뭐라고 해야 돼? 등록하는 템이었어. 흠. 그 사람들 인사도 안 하고 그냥 가시네. 아, 여전히 큐더블유이알로 쓰는 게 너무 불편하다.
이대로 돌아가면
쿨하게 그냥. 하긴 우리 만났을 때도 인사 안 했는데 뭐. 나도 인사 안 했으니까 괜찮아. 까짓 거. 너도 나도 서로 인사 안 하고 그냥 쿨하게 만났다 쿨하게 헤어지는 거지. 응. 그치. 잠깐 만나서 응. 볼일 보는 비즈니스 관계지. 어제 여기까지 갔다 와야 십칠 렙이 되잖아. 그러고 보니까.
역병으로 죽은 시체는 피해야 합니다.
역병에 걸린 대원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매칭 시스템이 좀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이거 예감이 영 좋지 않은걸?
이제 만약에 이게 오픈하고 나서 혼자 키울 때는 매칭 시스템이고
대원들은 끝까지 악마와 맞서며 국경 수비대 임무를 다했군요.
어, 아길로스 머리에서 어떻게 나왔냐고? 탈출의 노래를 연주했어요. 아마님? 응.
전투라면 아주 지긋지긋해.
이건 오래전에 저처럼 아크를 찾아다니던 순례자가 남긴 기록이에요. 길레함
키우벨 뭐라고?
전투라면 아주 지긋지긋해.
이쪽이야?
시체 태우는 냄새가 고약하네.
아, 국경지대로 이, 이동하라고? 음. 분해하는 애가 다음 마을에 가야 했지? 어머, 아저씨 미안.
아유, 시체 태우는 냄새가 지독하고.
일단 얘는 여기까지 하고 나 혼자 해도 그래도 야금야금 크네.
시체 태우는 냄새가 고약하네.
뭐 이 정도면 뭐.
전사 할까, 개밥님? 전사. 할 거야? 뭘 할 거야겠어. 오 분이 어딨어? 지금 나와라이. 길거리에서 그냥, 응? 종료해. 뭘 마을을 가, 마을을 가니. 매력 터지지? 나만 따라와. <laughs> 고기 방패 해줄게. <laughs> 창 캐릭으로 새로 한다고요? 패드요? 피씨로 하지 왜?